타소니스에서 회수.
이젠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지요.
토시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벌써 함선을 떠났습니다. 아실 줄 알았는데요. 대장님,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수한 암호 메시지입니다.
연결해.
아, 악명 높은 짐 레이너군요. 내 이름은 노바입니다. 할 얘기가 있어요.
맹스크의 총애를 받는 유령 요원께서 내게 무슨 할 말이 있으시길래?
당신은 토시에게 속고 있어요.
토시 연결해. 아무든 뭐든 분명히 이 대화를 듣고 있을 거야.
우리 악령이 미래를 지배한다. 너한텐 벅찬 일이지, 꼬마야.
악령이 된 유령은 모두 병적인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나는 악령들을 잡아 뉴폴섬에 가뒀어요.
저 여자 말을 믿을 겁니까, 형제여? 뉴폴섬에서 악령들을 탈출시킵시다. 그리고 함께 맹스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토시는 당신이 모아준 물질로 동료 악령들을 다시 깨우려고 하고 있어요. 뉴폴섬은 미치광이 살인마로 가득합니다. 그자들을 은하계에 풀어놓을 작정입니까?
난 당신을 도와 맹스크와 싸우고 있고 내 친구들도 그럴 겁니다. 노바가 당신을 도울 것 같습니까?
토시는 시한폭탄 같은 정신병자입니다. 당신 옆에 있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겠지요.
진실의 순간이 왔군요. 결정을 내리시죠.
토시, 네가 맹스크를 얼마나 미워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와 네 동료들이 그렇게 피에 굶주린 자들이라면 너희도 맹스크처럼 위험한 건 마찬가지야. 곧 다시 보지.
후회할 거요, 형제여.
좋소, 노바. 계획을 알려주겠소.
토시의 악령 시설은 아베르누스 기지에 있습니다. 저를 도와 그 기지를 영원히 정지시켜주세요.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저기서 토시가 악령 군단을 만든단 말이군.
네, 저기엔 세 가지 핵심 시설이 있어요. 먼저 조륨 보관 시설을 처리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고요. 끝으로 악령 양성의 마지막 단계에 쓰이는 사이오닉 개조 장치를 파괴하면 됩니다.
좋아. 이 세 개를 부수면 토시는 끝장이라는 거군.
토시는 잠입작전의 전문가예요. 웬만한 방어 체계는 저 혼자 통과할 수 있지만 전부 다 통과하려면 당신의 지원이 필요할 겁니다.
토시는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알아서 처리하죠.
착륙 지점을 정리해놨어요. 일을 시작하죠. 진짜 일이군요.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죠. 잘 됐군. 알았다, 오바.
노바입니다.
이번엔
자, 시작이다. 정신 바짝 차려. 도시가 뭔가 더러운 수작을 부릴지도 몰라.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앞쪽에 불건 보이시죠? 여기서 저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거예요. 잘 들립니다. 진짜 일이군요.
자, 다들 들었지? 맡겨만 주시죠.
노바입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들었지?
여기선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노바.
문제 없어요. 반대편의 관문 제어기만 처리하면 됩니다.
예, 대장. 긴장 풀자고.
노바입니다. 이동 중.
이번엔 확실하겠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자, 가시죠.
간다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노바입니다. 시작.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노바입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시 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전 노바입니다. 조심하세요. 앞쪽에 공성전차가 있어요. 거리만 가까우면 제가 텔레파시로 조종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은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잘 들립니다.
이번엔
상황은 시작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음은 누구니?
다시 말해주세요. 시작합. 악령이군요. 제가 처리하죠. 반드시 해내죠.
사라진다.
실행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실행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끝내버리죠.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공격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제가 봐드리죠. 문제 없어요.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잘하셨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입니다. 착륙 지점을 확보해 놓을 테니 준비하세요.
진짜야. 내가 뭔가 봤다고.
자, 일이 다시 말해주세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끝내버리죠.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착륙 지점 확보. 짐, 착륙하세요. 그리고 이 관문 좀 열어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명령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시스템 이상 무 지시 접수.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가동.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시 실행.
말씀해 보십시오.
전장 상황
듣고 있.
잘 못 들었습니다.
문제
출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확인. 목표 확인.
한 대 더 죽 누굴 중요한 일인가? 뭐야, 그게 다냐? 난 못하는 게 없지. 간다.
관문이 열렸군요. 자, 놀아볼까요?
좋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밟아주마. 네, 좋습니다.
노바.
출동 가능합니다.
상황은 진짜 일이 시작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해주세요.
뭐라고요? 걱정 마십시오. 말씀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출동이다! 몸이 잘 못 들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명령을 시스템 이상 무호.
노바입니다.
시작합니다. 통제 권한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제대로 한번
다시 말해주세요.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뭐라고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전장 상황 검색 중.
듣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 대기 중.
상황은
출동 가능합니다.
노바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다시 말해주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노바입니다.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선물을 주지, 레이너. 잽싸게 튀는 게 좋을걸.
회사. 뭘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즉각 실행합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뭐라고요? 출발!
전장 상황 검색 중. 시스템 가동 명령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시 실행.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끝내버리죠. 시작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상황은 노바입니다.
중요한 일인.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해주세요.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노바입니다. 실행합니다. 방금 다시 말해.
뭐라고요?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처리해 줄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엇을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잘 들립니다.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날 시험하는군, 형제여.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
훌륭해요, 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쪽은 경비가 삼엄하군. 핵공격이 제일 낫겠는데.
확인했습니다.
전투기 도착했습니다. 목표는 뭐죠?
이동 중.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조심. 진입 중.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노바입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진짜 일이군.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이동 중. 노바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끝내버리죠. 실행합니다. 노바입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진짜 일이군요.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출동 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통제 권한 대기. 즉각 실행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실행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지. 시작합니다. 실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놈들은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상황은 다시 말해주세요. 실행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다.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노바입니다. 상황은 진짜 일이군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정말 끈질긴 놈이군. 그냥 죽어라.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이상무. 장전 완료.
노바입니다. 이동 중.
뭐라고 하셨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잘 들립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네? 알았다, 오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수신 중. 확실히 끝내죠. 간단하군요. 맡겨주세요. 터빈 출력 최대로.
노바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적당한 위치에 핵미사일 한 방 꽂으면 쑥대밭이 되겠네요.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듣고 있어요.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노바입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지시 접수.
다시 말해주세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끝은 아니다. 곧 다시 볼 날이 올 것이다.
신호 수신 중입니다. 아, 토시입니다.
이 자식 바로 잘난 척하려 드는군. 연결해.
배신의 대가를 치를 때다.
저 인형이 나라는 건가?
날 거스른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넌 더러운 놈이야, 토시. 난 평생을 너 같은 놈들과 싸웠어.
하, 너와 난 별로 다를 게 없어. 우리 목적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족속이지.
아니, 넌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이젠 그럴 기회도 없겠지.
네 놈이 어쩌겠다는 거냐? 여긴 6광년은 떨어진 곳인데.
내가 아니야. 냉철하고 유능해. 예전에 알던 사람이랑 비슷하군. 날 쫓지 않아 다행이야.
다음엔 모르죠. 그럼 또 봐요.
주변 여자들이 다 왜 이렇습니까?